제 뒤에 있는 세월호 기억공간 불법 건물, 저 자리에 이 공유재산 서울시의회 앞에 세월호 기억공간 건물이 있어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 공공의 질서를 위해서 저 세월호 기억공간은 하루속히 철거가 돼야 합니다. 공유재산법 위반, 건축법 위반, 문화재보호법 위반에도 불구하고 1년이 넘도록 땡깡을 부리면서 저 건물이 있어야지만 대한민국의 안전이 지켜진다라고 억지 주장을 펼치고 있는 세월호 단체 잘못되었습니다.
나쁜 놈들입니다.
대한민국이 법치국가이고 공공의 질서가 살아있는 국가라면 하루빨리 저 불법 건물은 철거되는 것이 옳습니다. 저 불법 건물로 인해서 법 위에 단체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서울시의회 사무처 10월달에 반드시 행정대집행 영장 발부하고 행정대집행 절차에 의해서 1의 반성도 없는, 불법을 저지르고도 1의 반성도 없는 저 세월호 기억공간 철거하십시오. 여러분, 인도적 협의를 1년 넘게 했으면 이거 정말 많이 봐준 거 아닙니까? 인도적 절차에 의해서 1년 넘게 봐줬으면 많이 봐준 거 아닙니까?
맞아요. 맞습니다.
6.25 전쟁 영웅 백성혁 장군님 분향소, 네? 4개월 만에 철거됐습니다. 400명 동원해서 서울시 공정하게 이 처리 안 할 겁니까? 오세훈 서울시장! 세월호 단체가 저렇게 계속 불법을 저지르고 있는데 행정대집행 절차에 의해서 처리해야 될 것입니다. 1년 넘었습니다. 불법 건물로서 1년이 넘었습니다. 대한민국의 법이 얼마나 허술하면 그것도 중요한 행정재산이 등록문화재 이 서울시 옆에 저렇게 불법 건물이 떡하니, 그것도 목조 건물, 화재의 위험성이 큰 저 목조 건물이 이 등록문화재 옆에 있어야겠습니까? 등록문화재로서의 가치를 높인다고 시계탑까지 3개 시계탑까지 만들어놨으면 등록문화재로서의 가치를 높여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옆에다가 불법 건물 저렇게 놓는 거 옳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행정재산 불법으로 점거하고 사용하는 거 형사처벌 있는 매우 위중한 불법사항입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 똑바로 아셔야 됩니다. 공유재산을 불법으로 점거하고 사용하고 있는 세월호 기억공간 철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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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축법을 위반하고 있는 세월호 기억공간 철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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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화재 보호법을 위반하고 있는 세월호 기억공간 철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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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시의회 의장은 김현기, 서울시의회 의장은 행정대집행 영장, 아니 사무처장이 법적 책임이 있는 거죠. 서울시의회 사무처장은 10월달에 반드시 행정대집행 영장 발부하십시오. 서울시의회 의장실과 서울시의회 사무처장실에 여러분들께서 항의 전화, 행정대집행 영장 신속히 발부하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영장이 발부돼야 행정대집행 절차가 진행될 수 있습니다. 10월달에 반드시 해야 될 것입니다. 이게 뭡니까? 뒤에 불법 건물을 1년 내내 방치하는 서울시의회 정말 무능하고 맞습니다. 아니, 진짜 여기에 여러분 현수막 하나를 걸어도 금방 철거될 거예요. 불법 현수막. 그쵸? 불법 현수막 하나 여기다가 달아놔도 아마 신속하게 철거될 겁니다. 불법 현수막보다도 더 정치적으로 이용당하고 있는 이 세월호 기억공간이 정치적으로 이용하고 있는 빨간불은 빨간불은 다들 정의당, 진보당, 더불어당, 공산당 다 손잡고 있는 정치적인 기억의 정치적 영토와 순수한 목적성이 전혀 없는 세월호 시민단체 불법 현수막보다도 더 악독한 세월호 기억공간이 정말 대한민국의 공익과 질서를 위한 것입니까? 여러분들이 다 아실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 앞에 너무 부끄럽습니다. 기억의 정치적 영토와 잘못된 기억의 정치적 영토와 뿌리 뽑아야 됩니다.